9년 전 육아를 위해 일을 그만둔 조은정 씨. 조은정 씨가 새로운 일자리를 찾기 위해 면접을 보고 있습니다. 면접을 보는 이곳은 수원시가 마련한 여성 취업 박람회 현장입니다.
아이가 초등학교 들어가면서 육아 때문에 일을 그만뒀는데 이제 애들이 중학교를 들어가게 됐어요. 이제 제 손이 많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다시 이제 사회에 도전하고자 하고 다시 나왔어요.
시는 출산이나 육아 등으로 인한 경력 단절 여성에게 취업 기회를 제공하고 취업의식을 제고하기 위해 여성 취업 박람회를 준비했습니다.
여성 취업 박람회는 희망 잡고 일자리 여행을 테마로 집당, 상당 등 팔달 세일센터 프로그램 참여자 등 경력이 단절된 여성의 취업의 연계를 위해
13개의 기업이 참여한 박람회에 300여 명의 여성 구직자들이 찾았습니다.
저희가 직원은 한 3명에서 4명 정도 채용할 계획이고, 중점적으로 보는 부분은 면접 보신 분들의 인성이나 그리고 사회 경력, 그 경험. 예, 여성 구직자분들은 남자분들에 비해서 좀 세심하고 좀 꼼꼼하고 남자가 보지 못하는 부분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좀 중점적으로 보고 그런 분들을 우선 채용을 하려고 합니다.
박람회에는 이력서 사진 촬영을 비롯해 지문 적성 검사, 취업 타로 등 다양한 부대 행사도 마련됐습니다. 박람회가 열린 수원시 가족 여성회관 2층에서는 경력 단절 예방 사진전이 14일부터 18일까지 열립니다. 수원 ITV 안은주입니다.